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기도력 말씀의 제목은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말씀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만 마지막 날에, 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 안에 우리가 거하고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신다는 건 뭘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자, 설명을 하시죠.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그분 안에서 완전하다는 것을 믿음으로써 그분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계속 설명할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바라봄으로, 그분의 사랑에 머무름으로, 그분의 사랑을 흡수함으로 그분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아, 어떻게 예수님을 우리의 개인의 구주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것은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성품이 그분의 성품처럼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단순한 형식적인 관계가 아니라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실제적인 영향을 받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 때문에 내가 변화되는 거죠. 이제 그 변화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야 되고 깊이 경험해야 되고 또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음식이 신체에 작용하듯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심령에 활약하셔야 합니다. 음식은 우리가 먹지 않는 한, 우리 몸의 일부가 되지 않는 한 어떤 유익도 끼칠 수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을 음식에 비유하죠. 우리가 음식을 먹고 그 음식을 통하여 힘을 내고 또 우리 몸을 이루고 우리가 자라나죠. 음식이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음식이 우린 거예요. 지금 여러분을 구성하고 있는 건 여러분이 먹은 음식입니다. 음식. 이것처럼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끼쳐야 되고 우리의 일부가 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음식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사귀지 못한다면 그분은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론적인 지식으로는 아무 유익도 얻지 못합니다. 그리스도를 먹고 살아야 합니다. 이제 그분을 먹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설명될 겁니다. 그분을 마음에 영접해야 되고 그래야 그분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은혜를 완전히 흡수해야 합니다. 아, 예수님을 먹는 거 뭐냐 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생명을 우리의 생명으로 취해야 됩니다. 이 생명을 다른 말로 사랑이라고 그래요. 다른 말로는 은혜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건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죄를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제 나오죠. 믿음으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통하여 그분으로부터 영적인 힘과 양분을 끊임없이 공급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말씀을 통하여, 뭘 통하여요? 말씀을 통하여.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그분의 말씀이 없으면 그 믿음은 맹신입니다. 맹신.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통하여 그분으로부터 영적인 힘과 양분을 끊임없이 매일매일 공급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음식을 먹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음식을 먹어야 우리 육신의 몸을 유지하고 또 힘을 내고 살아갈 수 있듯이 영적으로 우리가 계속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으려면 말씀을 매일매일 먹어야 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 말씀을 먹어야겠습니까? 안 먹어야겠습니까? 우리가 밥을 먹기 위해서 뭔가를 하잖아요. 그렇죠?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실제적으로 그것을 떠서 먹고 씹고 소화시키잖아요. 그런 과정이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안에서 경험돼야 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율법을 받아들이셨고, 이렇게 말씀이 뭐, 말씀을 먹는 게 뭔지 설명하는 거예요. 율법을 받아들이셨고, 율법을 받아들인다는 게 뭐냐? 자신의 생애에서 그 원칙을 실천하셨고, 아, 율법의 원칙이 뭐죠? 예수님이 실천하신 그 율법의 원칙이 뭡니까? 그 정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실천하신 그 율법의 원칙, 그 정신이 뭐예요? 그리고 그 핵심이 되는 자애로운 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율법의 원칙과 정신이 뭐냐면 자애로운 힘입니다. 사랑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의 경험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흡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것이 삶과 행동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들은 그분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고 하나님의 속성을 반사해야 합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는데, 예수님처럼 변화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도록 하는 원동력이 뭐예요? 바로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예수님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예수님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말씀으로 예수님을 내 안에 계시게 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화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쏟으신, 쏟아 부으신 생명을 받음으로 거룩한 생애를 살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을 어, 믿음으로 그 예수님의 생명을 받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어서 나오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명하신 일을 행함으로 우리는 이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고요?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소화시켜서 그 말씀으로 살아낼 때 우리가 참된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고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으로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힘과 양분을 끊임없이 공급받게 해 주십시오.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성품을, 참된 사랑을 배우게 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